네, 안녕하세요. 대성할 남자 모레띠입니다. 와, 제가 오늘 그 조선호텔에 있을 때 진짜 친하고 좋아했던 선배께서 요 롯데백화점 뒤에 먹자골목에 식당을 오픈하셨어요. 며칠 전에. 그래가지고 오늘 또 다른 친한 선배하고 만나가지고 가보려고 하는데 그 위치가 재밌네요. 그 징기스 저 양고기집 바로 거기 근처고, 또 그 저 정모 때도 두 번이나 와주셨던 그 약사님, 친한 약국을 운영하시는 약사님이 계세요. 저 막 투잡해서 몸 안 좋을 때 저한테 막 약도 무료로 주시고 하셨던 분인데 그 약사님 가게 맞은편이네, 위치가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약국을 가야 됐어요. 왜 가야 되냐면은 그 아기 마스크 때문에. 잠깐만, 와이프가 이거 가족관계 증명서까지 떼줬거든요. 와이, 애기가 오늘 마스크 사는 날이라서 유아용 마스크. 그래가지고 그것도 사러 안 그래도 갔어야 되는데 위치가 또 그 가게 앞이야. 야, 딱이다. 날씨도 너무 좋고 저 안에 반팔 입었어요 오늘. 쭈꾸미 도사라는 집이거든요. 제가 약국 갔다가 그 한번 오늘 쭈꾸미 도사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<laughs> 대박 났으면 좋겠는데. 그 가게 근처 왔는데 금빛돈이 여기네. 금빛돈이. 제가 부천 고깃집 좀 인스타로 핫한 데 좀 찾아보는데 금빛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좀 어느 정도 레벨인지 좀 궁금해서 제가 많이 찾아봤었는데, 아, 저기였구나. 한번 가봐야겠다. 쭈꾸미도사 여기 있네요. 여기 뒷문인 것 같아요. 뒷문. 예, 여기 뒷문이고 저쪽 정문, 메인 쪽에 정문이 있을 것 같은데 이따가 가봐야 되겠습니다. 음, 뒷문은 닫아 놓으셨네. 아직 오픈 안 하진 않았겠지? 그리고 여기에요. 백송약국. 메디펌 백송약국. <laughs> 네, 여기에요. 제가 일했던 징기스도 바로 옆인데, 사장님, 아, 그 약사님한테 가게 들어가면서 영상 하나 찍어도 되냐고 여쭤봤는데 그 아직 답이 없으시네요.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어, 위치도 좀 바뀐 것 같고 아무도 안 계신다. 들어가 봐야지. 어, 약사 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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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바쁘시죠? 아, 저 지금 영상 하나 찍고 있는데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약사님 찍어도 되시, 되나요?
아, 그런 건 상관없어요.
아, 여기 약사님 여기 계세요. 저 원래 나중에 같이 와가지고 약사님한테도 좀 이렇게 약국에 대해서 여쭤볼 게 많았는데, 저 유아용 마스크 사러 왔거든요.
애기들이요.
예, 그래서 그 애기 관계, 뭐야, 가족관계 증명서랑, 아, 예.
저희가 지금 소아용 공적 마스크는 안 들어와요. 소아용 공적 마스크는 이제 신청하신 약국만 들어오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예, 예.
아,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그거죠. 얼마죠, 그러면?
아, 원래는 네.
아, 이거 찍으면 안 되죠. <laughs> 아, 저 이거 나중에 잘 나갈 때 들겠습니다.
예.
아, 네, 이렇게 이제 약국에서 이제 마스크를 사왔고요.
<laughs> 아니, 지금 선배 만났는데 제가 박카스 샀거든요. 여기 약국에서 쭈꾸미도사 가려고. 선배도 박카스 사오셨네. 두 박스. <laughs> 역시 통하는 게 있어요. 이게 같은 회사의 기운은. <laughs> 그래서 쭈꾸미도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쭈꾸미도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인생은 라이브니까.
어.
야, 여기 감탄.
<laughs>
예, 좋은데요? <laughs> 들어가 볼까요?
아유, 우리 사장님 저기 열심히 일하시네.
어, 아유, 안녕하십니까 형님. <laughs> 바쁘시죠? 아유, 여기 카메라 잠깐 멈춰야겠다. 어, 가, 가게를 보여드릴게요. Nice to meet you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가게 되게 아담하고 이쁘네요. 여기가 프랜차이즈라서 그런지 확실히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뽀빠이 육전은 뭐지? 처음 보는 메뉴네.
시금치 샐러드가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약간.
깔끔하게. 아, 예. 사장님도 어떻게, 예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이. 시금치 샐러드가 들어간 거래요. 기대되네요. 메뉴판도 보고. 어이씨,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아, 방금 나왔는데 제가 못 찍었어요. 아, 대창, 저희는 시그니처 메뉴 대창 쭈꾸미예요. 빨리 기대되는데요. 쭈꾸미님이 이렇게 직접 다 잘라가지고 대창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, 저희 쭈꾸미 도사는 저희 기다리기 지루하실까봐 이 모래시계로 삼 분을 맞춰서 저희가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쯤에서 저희가 잘라드리거든요.
어.
그리고 이 솥이 진짜 가마솥 뚜껑, 이게 어, 손잡이를 떼고서 진짜 만든 가마솥 뚜껑입니다.
그니까. 아.
네, 저희 컨셉이 아무래도 좀 레트로로 다시 가다 보니까 네, 그래서 맛있게 이렇게 대창 쭈꾸미가 시그니처가 된 게 고객분들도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오픈한 지 삼 일밖에 안 됐지만 많이들 찾아와 주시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진짜 뚜껑이구나.
그러니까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눌렀어.
아, 예. 이게 맵기가 네 종류인데 저희는 제일 안 매운 걸 시켰어요. 근데 여기 반찬도 보시면은 좀 심플하네요. 오히려 이게 해서 날치알이랑 이거는 사장님한테 못 여쭤봤네? 치즈인 것 같은데? 이렇게 같이 싸서 먹는 건가 봐요. 음. 그래서 아, 이거 물을 먼저 깔았어야 되는데 뭐 빼고 한번 먹어볼까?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엄청 고소하네. 이게 이것만 먹었을 때 조금 매웠잖아요. 같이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괜찮아요. 많이 안 매워요.
여러분, 저 진짜 이걸 좀 많이 찍어야 되는데 제가 이것도 익숙하지가 않고 진짜 이거 빨리 먹고 싶네요. 이거 빨리 먹고 제가 일단 후기를 좀 남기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네. 네, 쭈꾸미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그날 이제 오랜만에 그 치-, 형님하고 같이 한잔 하면서 곁들이다 보니까 후기를 제가 못 남겼네요. <laughs> 일단은 음, 엄청 대중적인 입맛이에요. 정말 누구나 먹어도 대부분이 막 맛있다, 막 와, 어떻게 이런 음식이 막 너무 맛있어 이런 건 아닌데 정말 대중적인 맛이에요. 그리고 되게 분위기도 좋고 일단 노래가 완전 진짜 막 추억의 그 옛날 가요 같은 게 나오니까 확실히 좀 술을 부르더라고요. 예. <laughs> 제가 술을 진짜 오랜만에 아, 조금 꽤 많이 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후기를 못 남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괜찮았어요. 그래서 중동 제가 옛날 투잡할 때 많이 다녔던 길이기도 하고 음, 굉장히 좋았습니다. 여러 가지로 많이 진짜 번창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꽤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쪽이 점심에는 아무래도 유동인구가 많지 않아서 저녁에 어, 장사가 꽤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또 조만간 와이프하고 방문할 예정인데 어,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모두 감사합니다.